에스엔에스를 통해 꽃 정기 배달 서비스를 하는 스타트업 플랑이 멀티플렉스 영화관 CGV와 함께 가정의 달과 어버이날을 맞아 카네이션 증정 이벤트를 펼쳐 영화관을 찾은 시민들에게 잔잔한 감동을 안겼습니다. 플랑과 CGV는 지난 육 일부터 칠 일까지 CGV 부산 대연점과 아시아드점에서 영화를 예매하고 영화관을 찾은 시민 오백 명에게 카네이션 코사지를 선물했습니다. 영화로 가족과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낸 시민들은 생각지 못한 카네이션 선물에 감동을 안고 돌아갔습니다.
예전과는 다르게 요즘에는 카네이션을 가슴에 달아주는 사람들이 많이 없습니다. 어, 오전에 계셨던 어머님, 아버님이셨는데 자식분들이 오늘 집으로 돌아가고 나서 카네이션을 저희한테 선물을 받고 나니까 오늘이, 오늘이 정말 기억에 많이 남으셨다고 하더라고요. 많은 사람들이 꽃을 받고 꽃을 보면서 즐거울 수 있는 그런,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아서 정말 기분이 좋았습니다.
플랑과 CGV는 또 가정의 달 이벤트로 부산 CGV 전지점에서 영화 예매 시 플라워 스튜디오 플랑 오천 원 할인 쿠폰을 증정합니다. 한편 플랑은 에스엔에스를 통해 꽃을 정기적으로 배달하는 서비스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 번잡한 화훼 유통 단계를 대폭 줄여 농가와 소매상 간의 직거래가 가능한 플랫폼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케이엔에스 뉴스 장서윤입니다.